예, 갑시다.
나이스.
아,
프린트 한번 보여줘.
식 거의 다 외웠어.
자, 갑시다.
내가 여기 있는 게 맞아서 거기 있으면 나올 것 같은데.
이거 고난도 도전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이거 올림포스 고난도긴 한데 사실 이거 가지고 고난도라고 얘기하긴 좀 그렇고요. 삼 번 문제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각각 이, 일인 두 이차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존재하는데 야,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존재를 한대요. 근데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의 x의 제곱 일이고요. 그죠? 그럼 지엑스에 대해서는 얘가 x의 제곱 일이야. 됐죠? 근데 가의 조건을 봤더니 가의 조건을 봤더니 에프 영이 에프 이와 같대요. 에프 영이 에프의 이와 같고 지 에프 지 마이너스 일이 지 삼 값과 같대요. 부등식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을 때 나에 대해서 자, 에프엑스가 작거나 같다 지엑스보다. 근데 이때 해가 마이너스 이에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대. 근데 에프 일과 에프의 일과 지의 일의 합이 오일 때 에프 일과 지 일의 제곱의 합. 자, 보세요. 자, 에프의 일과 어, 지 일의 제곱의 합이요. 이걸 구하래. 봐. 일단 가에 대한 해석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냐면 개념으로만 접근해봐. 호성아, 봐. 지금 보면 에프엑스와 지엑스 둘 다 이차 함수야. 맞지? 그럼 이 차, 이차 함수에 대해서 보면은 얘는 지금 좌우가 대칭인 우함수야. 그지?
네.
그러니까 우함수기 때문에 F함수에 대해서 영과 이가 대입됐을 때 같은 선에 있으란 얘기야.
네.
맞아? 그러면 영과 이 사이에 대해서 대칭축은 어디에 존재하란 얘기야? 일에 존재하란 얘기야. 그 다음 지엑스에 대해서도 마이너스 일과 삼이 서로 같은 위치에 있어야 돼. 마이너스 일과 삼이 서로 같은 위치에 있어야 돼. 맞아? 그럼 이때 대칭축이 몇이란 얘기야? 역시 얘도 일이란 얘기야. 맞아? 용구 여기까지 이해되냐? 내가 뭘 하고자 하는지 알겠어? 그러면 너네가 지금 여기서 세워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대표적으로 이렇게 가야지. 에프엑스가 주어지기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완전 제곱과 큐 원에 대한 함수값을 갖겠구나. 이렇게 정리해줘야지.
네.
여기까지 되지?
네.
무난하지?
네.
그럼 지엑스에 대해서도 너네가 정리를 할 수 있어. 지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면서 동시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대칭축을 갖고 큐 투 값을 갖는다. 되냐 안 되냐?
네.
되지?
네. 네.
상관없잖아.
네.
문제 없죠?
네.
용구 왜?
아니, 약간
봐.
그렇게 함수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봐. 그치? 봐. 이렇게 해버리면 쉬운 게 뭐냐면 지금 아까 누구였냐? 용구랑 재원이가 얘네 이거 다항식의 형태로 정리를 해버렸어. 그럼 일 차항의 계수도 모르고 상수항은 더 몰라. 그러니까 제가 한 짓거리가 뭐냐면 에이엑스 플러스 비로 두고 알파 엑스 플러스 베타로 뒀단 말이야. 그래서 이 변수를 네 개를 갖다가 푼 거고 이렇게 식을 세우는 순간 변수가 몇 개가 존재해? 두 개가 존재하는데 그 중에 하나 누구는? x는 공통이잖아. 그러면 실질적으로 너네가 갖고 놀고 싶은 건 큐원과 큐투에 대한 값만 가지고 놀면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됨?
네.
자, 그럼 봐. 잘 봐. 나에 대한 조건을 보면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일단은 같은 선상에 있거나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가라앉아 있어야 돼. 맞아?
네.
함수값이 더 작아야 되니까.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자. 대충 그려볼게. 파란 색깔이 F라고 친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F라고 친다 그러면 그지? 지엑스는 F보다 어디 있어야 돼? 위에 존재해야 되니까 얘는 지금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고. 음, 조금만 극단적으로 그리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을 때 음, 얘는 이런 식으로 존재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맞아? 얘가 F고 얘가 G란 얘기야. 맞아? 그럼 이제 승화야 봐. 다 왔어. 이 구간에 대해서 보면 여기가 몇이란 얘기야? 마이너스 이란 얘기지. 됐냐? 그러니까 여기가 몇이란 얘기야? 여기가 사란 얘기야. 그럼으로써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에서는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에프엑스가 지엑스 어 뭐야? 아, 반대로 그랬네요. 다시 에프엑스 어, 얘가 에프엑스고요. 얘가 에프엑스고요. 지엑스가 얘가 지엑스로 하자. 얘랑 얘를 지엑스로 하고요. 얘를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그릴게요. 이런 식으로. 상관없죠? 이렇게 뭐 에? 맞죠? 예, 맞네요. 예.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지금 사란 얘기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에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가라앉아, 가라앉아 있는 형태라고 이렇게. 됐어? 그래서 내가 아까 처음부터 얘기했던 게 은찬아, 대칭축을 잡아놓고 어떠한 누군가를 기준 삼으면 나머지 하나는 얘보다 같거나 작은 쪽에 있게 해라 라고 얘기하면서 그 경우를 내가 그려준 거였다고.
아, 예.
이해됐어? 용구 여기까지 이해되냐? 여기까지 이해된 사람 손. 안 된 사람 손.
완벽하게 안 됐어요.
더 들어봐봐 일단은.
쌤, 이해는 됐거든요.
예. 예.
그 지엑스 대칭축 뭐 어떻게 해주시면 돼요? 일에 있는데 약간
이거는 대략적인 개형이 이렇단 얘기야. 그냥 해석만 이렇게 해라는 얘기야. 물론 지금 일에서 대칭축을 가지니까 얘 좌우 대칭 이렇게 그려줘야 돼. 근데 우리 해석만 이렇게 들어가도 상관없잖아. 그냥 이런 경우라고.
그건 이해했어요.
상관없어요. 예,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예. 됐죠? 자, 그럼 나에 대한 해석을 조금만 더 해볼게. 야, 봐봐봐. 지금 이거 나에 대한 해석을 이렇게도 해볼 수 있지. 나를 다시 한번 써볼게. 에프엑스를 지엑스를 에프엑스 쪽으로 이항시킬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지엑스 되면서 얘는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인데, 그지? 나 지금 요거에 대한 식만 변형시킨 거야. 그럼 이 조건은 변해, 안, 조, 안 변해? 이 새끼 안 변합니다. 그죠? 그러면 내가 이렇게 쓰더라도 얘를 만족시키는 구간은 어디에서 어디란 얘기야? 마이너스 이에서 사 사이란 얘기야. 됐어?
네.
여기까지 돼?
네.
야, 그러면 난 이거를 갖다가 두 가지로 분류해서 한번 써볼래. 일 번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영이 되는 구간일 수도 있고, 이 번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를 빼주면 뭐? 영보다 작은 구간으로 나눠서 쓸 수 있다는 얘기야. 맞아?
네.
여기까지 되니?
네.
근데 이 조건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얘도 뭐를 만족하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음을 만족시키고,
네.
얘도 마이너스 이보다 사보다 요 사이에 있어야 됨을 만족시켜야 된다고.
네.
그러면 이러면 식이 간단해져. 자, 봐. 정, 정의할게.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라는 애를 새로운 new함수로 볼게. 에이치엑스로 볼게. 그럼 얘는 지금부터 나는 계속 에이치엑스라고 부를게. 야, 그럼 봐. 에이치엑스가 영을 갖는 구간은 마이너스 이에서 사 사이다. 돼, 안 돼? 다시 얘를 에이치엑스로 치환할게. new함수야. 새로운 함수면 new함수가 영을 갖는 구간은 마이너스 이에서 사 사이다. 되냐? 그러면 난 에이치엑스에 대해서 그냥 한 번에 정리가 끝나버려. 이렇게. 봐. 얘가 지금 x값을 얘기하고 싶은 거니까 무슨 축이야? x축일 거야, 자연스럽게. 근데 이차 함수에서 이차 함수 뺐어. 근데 얘는 계속 이차 함수가 살아있어야 돼. 근데 애초에 아래로 볼록인 놈에서 아래로 볼록인 놈을 빼니까 당연히 아래로 볼록이겠지. 얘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그리는 순간 얘는 누가 돼? 누가 되는 거야? 이 함수는?
이 차.
그래, 이차 함수 누구? 에이치엑스. 얘가 에이치엑스야.
다시 말하면 얘가 에프 마이너스 지를 말하는 거라고.
근데 쌤, 저거 영을 갖는 값이 마이너스 이에서 사 사이에 있다는 거죠. 저 해가 영이 되는 게 아니라.
맞잖아.
예? 아, 그러니까 그
아, 그럼 너 내가 이렇게 써주면 좀 편해? 만약에 이렇게 좀 써주면 편해? 너가 지금 이게 방정식이라서 그렇게 보이는 거지?
아니 아니 저 영이라 했을 때
그러면 영이라 했을 때
그 마이너스 이랑 사보다 그 x 껴있잖아요.
예.
저 범위 안에 해가 있는 거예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 얘기예요. 그렇게 해석하셔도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인 거고 얘가 사인 거야. 됐어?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에이치엑스에 대해서 다시 정리할 수 있거든? 에이치엑스는요, x 플러스 이와 x 마이너스 사를 이렇게 인수로 갖는다라고 써, 써도 되는 거라고요. 상관없잖아. x가 이에서, 마이너스 이에서 x가 사에서 영을 갖는다. 맞잖아. 마이너스 이에서 영이라는 함수값을 갖고 사에서 영이라는 함수값을 갖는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잖아.
네.
됐습니까? 그럼 얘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자. 어떻게 인수분해 전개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됐어? 야, 그럼 봐. 난 이번에는 얘를 해석하고 싶은데 얘를 갖다가 에이치엑스가 영보다 작은 쪽에 있어요 라고 한다 그러면 요쪽 구간을 살려야 되는데 요 아래로 볼록인 요만큼을 살려야 되는데 이거를 우리가 대수적으로 표현하기가 힘들잖아. 그지? 이 곡선을 어떻게 표현할 거야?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난 직접적으로 얘네들을 빼볼 생각인 거야. 빼보면 그냥 대수적인 표현이 되겠지. 어차피 뺀 놈이나 새로운 식을 세우나 그건 결국엔 같은 결과를 가질 테니까. 그러면 얘네를 그냥 빼보자고. 됐냐? 그럼 빼기 전에 얘네부터 전개합시다. 에프엑스에 대해서 전개해봐. 일 번. 에프엑스에 대해서 전개하니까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니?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큐 원이니? 그리고 지엑스에 대해서 정리를 해버리면은 얘는 어떻게 되니? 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죠? 플러스 일이니? 플러스 큐 투니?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에프엑스에서 지엑스 이거 직접적으로 빼봐봐. 빼봐. 몇 나와?
x제곱 플러스 플러스 일.
X.
빼자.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에이치엑스는 다시 말하면 빼 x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엑스 이엑스
이.
이엑스니
플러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예.
플러스 큐 원 마이너스 큐 투니 이렇게 되네.
큐 원. 예.
어? 그러면 야, 결국엔 얘네들이 같은 식이잖아. 얘네들이 같은 식이잖아.
예.
그러면 얘랑 얘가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 그럼 얘네들이 같다고 놓는, 같다고 놓는 순간에 무슨 식이야?
은근히
서로, 서로 같은 항등식이지. 근데 계수 비교를 해봤더니 미정계수가 있어 없어? 미정계수 있어 없어? 있잖아. 어디에? 상수에 있잖아.
네.
그지?
네.
그럼 상수 비교해봐. 얘네가 상수야. 얘네가 누구이길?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이길. 얘가 마이너스 팔이길. 그럼 큐 원 마이너스 큐 투가 몇임을?
마이너스
큐 원 마이너스 큐 투가 몇임을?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임을 확인할 수 있잖아.
네.
일단 이거 식 하나 세웠네. 됐니?
네. 세.
잠시만요. 됐어요?
네.
자, 우리 이제 안 쓴 거 하나 있어. 어딨어? 얘 이거 아직 안 썼어. 봐, 해석해. F는 대칭축이 일입니다. 맞아요?
예.
F가 대칭축이 일이란 얘기는 대칭축에서 뭘 갖겠다는 얘기야? 꼭지점을 갖겠다는 얘기야.
예.
그럼 에프 일이라는 건 꼭지점에서의 y값을 말하는 걸 거야. 자연스럽게 누구야?
큐
Nice, 큐 원. 요 새끼 큐 원. 야, 플러스 지 원에 대한 값은 큐 투가 되겠지. 꼭지점에 대한 좌표니까. 합이 몇이래? 오래. 가자. 여기 있지.
아.
큐 원 플러스 큐 투에 대해서 얘네가 오라는 값을 갖는 순간에 너네가 변수를 네 개 설정한 거보다는 편하잖아.
네.
뭐 하면 돼?
연립?
연립해. 연립합시다. 연립하니까 어떻게 되니? 더해버릴까? 이 큐 원? 이 큐 원은 둘이 더해버리니까 마이너스 사니?
예.
그러니까 큐 원은 몇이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큐 투는?
어,
마이너스 이 들어가니까 얘 칠이니?
예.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큐 원의 제곱 몇이니? 사니?
아, 예.
플러스 큐 투의 제곱 사십구니?
예.
그럼 이렇게 하면은 오십삼이 되겠지.
아,
이게 편하잖아.
오. 병신 되셨다. 와, 아니,
아, 여기까지 상관없어, 여기까지.
아니, 왜?